하여 고전 이 장 칠 절로 영원부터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종말로 일곱 번째 대심판으로 불의 공력으로 다 태우시는 큰날의 큰 환난으로 대환장이로 심판의 소멸과 토기장이로 토기장이로 소생의 부활이란, 대장장이로 심판의 소멸과 토기장이로 소생의 부활이란, 아예 세상 끝으로 저 그리스도의 종말과 그리스도의 부활로 새 주기로 신세계라는 이것이 미리 정하신 성경의 결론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예 한 치 앞도 모르는 소경과 우맹한 자들로 거짓의 아비에 남이 아비로 타버린, 나무 아부로 아비로 타버린, 도로 아비로 타버린, 거짓 아비로 타버린 선악과로 미혹인 귀신들로 마귀의 신여인 애응가들로 애응가들의 헛소리로 빅뱅의 이 영털이로 이 진화인 자신 앞가림도 못하는 과학적 증거라고 꼬치꼬치 따지지 마시고 성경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증거로 작은 책 복음을 기록된 성경의 진리로 그냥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부로 임신 중에 태아는 온 우주로, 우주로 세상을 다 몰라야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로 과학인 것입니다. 다 잃어버린 창세기 십 장까지로 동방의 에덴에 욕단조선의 한반도를 히브리로 대한민국에 다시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십 장으로 욕단조선의 대한민국으로, 창세기 십 장으로는 욕단조선의 대한민국이고 욕단의 십 장인 스바의, 스바로 양자인 열국의 아비 아브라함과 열국의 어미 사라로 신라의 모계로 멜기세덱의 영생으로 히브리로 대한민국의 이 역사인 것입니다. 아니 오대손 욕단에 육대손 십자인 스바로 십대손 양자라 열국의 아비로 아브라함이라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시의 셋으로 노아로 셈인, 셋으로 셈인 욕단으로 대한민국의 이 한반도로 대한민국은 이 생명싸개로 품 안에 감추시고 창세기 십일 장으로 오대손 펠렉으로 십대손 열국의 아비 아브라함으로 부계로 다윗 왕의 유대인들로 탱그리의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모계로 열국의 어미 사라로 신라인 멜기세덱으로 히브리로 대한민국의 곳입니다. 하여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선민으로 아브라함의 이스라엘과 왕정으로 다윗 왕의 유대인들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두 세계인 것입니다. 이것이 창세기 일 장 이 절로 동방의 에덴으로 한반도에 생명의 둘 앞으로 생명의 생명싸개로 품 안에 알로 품으시는 작은 책 예수 복음으로 알로 하리란 고개이고 서방의 에덴으로 이스라엘에 솔로몬의 동물의 왕국으로 나타내시나 독수리의 두 날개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두 자손, 자손으로 소나기 훈련장으로 발로 수리랑 고개인 것입니다. 독수리 훈련장으로 수리랑이 발로 수리랑 고개인 것입니다. 이것이 서방의 에덴으로 유대인들의 디아스포라의 알리아가 아니라 동방의 에덴으로 한반도에 대한민국의 디아스포라의 알리아로 하나님의 동북 공정이라는 하나님의 동북 공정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여 계시록 십일 장 사 절로 작은 책 예수 복음에 다시 예언하는 자들로 이 땅의 주 앞에 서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로 차고 넘치는 하나님의 증거들로 주 증인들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증거만이 이 진리로 참되십니다. 아예 영이 유효하실지라도 아담 한 사람만 야차르로 영계에 지으시고 태양계로 노아 한 사람만 방주에 구원하시고 아벨의 다른 시로 셋으로 세민 한반도로 멜기세덱의 살렘왕으로 작은 책 예수 복음으로 많이 멜기세덱 살렘왕으로 작은 책 예수 복음으로 많이 동방의 한반도로 하나님은 동북공정이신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로 실상이 세계사인 것입니다. 하여 여섯 번의 물의 성화로 다시 시작한 육체로 짐승의 환웅조사로 한반도의 노아의 방주로 작은 책 예수 복음의 영의 양식으로 히브리의 대한민국 히브리의 대한민국의 이 선민인 성육신의 아사로 만드시어 다른 시의 광채로 천년왕국의 신라를 하나님 아들들로 구원하신다는 이것이 하늘이 무너졌다 다시 솟아난 대구멍이라는 이 성경의 사실인 것입니다. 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노아의 때와 같이 일곱 불의 소리로 작은 책 예수 복음을 절대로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여 일곱 인과 일곱 우레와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을 이때를 위하여서 시방으로 간수하시어 다 예비하신 것입니다. 하여 한 놀이라도 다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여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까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일곱째 날로 여섯째 날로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까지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로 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천지와 만물이 육 일의 끝물로 다 이루니라로 육 일 창조의 끝으로 다 이루어진 태양계로 세상 끝에 마귀 복음으로 태양 세계 다니는 정보로 종말이 전부가 아니라 창세기 이 장 이 절로 일곱째 날이 이룰 때에 시방하라 하늘교회의 생명력으로 지으시다.
야차리의 창조로 지으시던 일이 다 심어라. 육일 창조의 육천년으로 열 십자가의 바다교회로 세계 자유정부의 종말이고 동시에 칠일 창조의 육천년으로 열 십자가의 땅의 교회로 메시아 천년왕국이 도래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로 천년왕국 후에 일곱째 날의 안식일로 하늘교회의 생명나무로 손수 지으시는 반쪽이 나의 휴거 신부로 영계의 야차로 창조하시며 반쪽의 휴거 신랑으로 태양계의 아사로 만드시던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많은 일을 일곱째 날에 다 마치시고 환웅조선의 칠 일에 칠일 창조의 칠천년으로 환웅조선의 칠일 창조의 칠천년으로 마다들의 초막들의 안식일로 이날의 성회로 안식하시라는 것입니다. 하여 멸망받을 세상 세계 자연정부가 세워지면 세상 나라로 이 세상 나라 종말을 바라보시고 오히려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천국으로 때가 다 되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여야 세계 자연 정부로 종말이어야 비로소 천년왕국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완전한 심판만이 완전한 구원으로 신세계에 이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일로 감하신 불완전한 심판이어서 메시아 천년왕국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곳이 영혼으로 구원인 나팔절과 육체로 구원인 속죄절로 두 구원으로 천년왕국인 하나님의 더한 은혜이신 것입니다. 만일 세계 단일 정부가 없다면 천년왕국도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니요, 둘 중에 하나만 택하시기 바랍니다. 두 길을 동시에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제는 두 세상이 더 이상 함께 공존할 수가 없나. 일곱째 날이 이를 때힘 다 떠나야 할 마지막 이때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예 벨렉에 둘로 나누어진 두 세상 나라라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아니 마지막 회개의 때를 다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때를 위하여 성경을 기록하시고 생명싸개로 아직까지 보관하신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절대로 거부하시고 작은책 복음의 하나님의 인으로 십사만 사천의 속죄절로 천년왕국의 환난심보라 살아나시기 바랍니다. 비로소 창조의 목적인 육의 창조의 짐승으로 거짓 아비로 세계 타인 정복가 아니라 거짓 아비로 세계 타인 정복가 아니라 칠일 창조로 사람들만의 메시아 천년왕국이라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하이 오순절에 제십년의 선포로 천년의 수명으로 천년의 수명으로 만물이 권리의 회복으로 천년왕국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가인으로 환인 조선시대에는 천년의 수명으로 팔천이백이십오 년 동안으로 하늘의 뭇별 같고 바다의 모래알 같은 허단 수로 떼거지들이 노아의 환웅조선의 백이십 년의 수명으로 육천 년 동안에 현재의 문명과 전혀 비교도 안 되는 모세로 상상에 불과한 수백억 수천억의 인구수와 장차로 천년의 수명으로 천년 동안의 천년왕국 같은 최첨단의 최고의 문명국가로 생존의 기록조차 없는 육체뿐인 시체로 짐승들 이어서 여섯 번으로 종말을, 여섯 번의 종말로 사람의 딸들인 육체뿐으로 가인의 이마에 황금으로 금관인 세상왕의 짐승의 표로 세계 살령보를 여섯 번으로 다 멸하신 것입니다. 가인의 이마에 황금으로 금관인 세상왕의 짐승의 표로 세계 살령보를 여섯 번으로 여섯 번으로 수장으로 다 멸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로 마귀의 욕심인 가인의 환인조선으로 하여 단군조선의 세계를 살령보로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메시아 천년왕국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여 미나 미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미나 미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나라를 구한 이순신도 한글 창조한 세종대왕도 성춘향이도 심청이도 금메달을 땄다고 대통령이 되었다고 앞으로 돈 많은 부자라고 구원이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거듭난 성육신의 영혼육으로 하나님의 전이 아니라면 아무 쓸모도 없는 육체뿐인 귀신의 전이어서 귀신들의 밥으로 정말로 토기장이의 히페닥으로 다 깨뜨리셔, 깨뜨려 버리시는 아골 골짜기에, 아골 골짜기의 쓰레기 더미인 것입니다. 하여 여섯째 날의 끝물로 사람과 짐승의 잡종으로 창세기 사장으로 인류의 첫 시작이며 시방으로 이때를 입하여서 작은 책 예수 복음으로, 이 작은 책 복음으로 모세로 성경에 기록하였고 아직까지 보관하셨다가 일곱째 날에 이를 때인 시방을 일곱 봉인을 떼시어서 일곱 번의 소리를 작은 책 복음으로 시방 열어주셨다는 사실은 것입니다. 하여 계시록 십 장 이 절로 그 손에 펴놓은 작은 책 복음을 들고 계시록 십 장 삼 절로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시니 외칠 때에 일곱 보레가 그 소리를 바라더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소리는 이르시대로 이상 나라의 짐승의 표로 세계 산성보로, 이 짐승의 표 세계 산성보로, 세계 산성보로 절대로 가지 마시고 가라사대로 이르시대로 세상 나라 가지 마시고 가라사대로 성경의 표현 메시아 천년왕국으로 푯대만을 향하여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이르시대로 이상 나라이고 가라사대로 천년왕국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살리시는 영으로 우리 아버지 배 어명이신 것입니다.
하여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일곱 우레 소리로 이제 이 땅 위에 작은 책 예수 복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계시록 십 장 사 절로 인목만 하고 기록하지 아니한 일곱 벌의 소리로 예수님으로 소리이신 말씀으로 다시 오신 작은 책 예수 복음으로 재림하신 것입니다. 하여 십자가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여 창세기 일 장으로 칠 절에 칠절기에 칠 일로 창세기 이 장 사 절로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천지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 일곱 벌의 소리 외에 일곱 봉인으로 생명싸개로 감추신 작은 책 복음으로 창세기 이 장 삼 절로 일곱째 날에 안식일로 저녁이 됐고 아침이 되니 이는 일곱째 날로 태초의 천지 창조로 시작하 창조의 끝이라는 독생자로 알파와 맏아들로 오메가라는 이 사실인 것이야. 아유, 사도신경에 외아들로 선악나무에 마귀 복음을 들고 와서 독생자로 생명나무에 작은 책 예수 복음이라. 점잖은 체면으로 마귀의 종들로 거짓말 그만 좀 하시기 바랍니다. 육일 창조의 이 그 복음, 육일 창조의 그 복음, 예수 복음이 아니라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로 사도신경의 마귀 복음으로 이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마귀 복음이, 사도신경의 마귀 복음의 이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로 이러한 자들은 말라기서 이 장 삼 절로 보라, 내가 너희의 짐승으로 종자를 견책할 것이요 똥, 똥, 똥 곧 너희 절기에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똥과 함께 재하의 버림을 당하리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도신경이 마귀 복음으로 신앙 고백을 하는 자들 재하여 버리시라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똥도 아깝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유, 육일 창조에 예뱀으로 내피리면 예, 예, 엠 십자가로 이 노뱀인, 엠 십자가로 사망인, 엠 십자가로 사망인, 이 육일 창조에 이 예뱀으로 내피리면 엠 십자가로 사망인 노뱀의 마귀 복음이 아니라, 이런 마귀 복음이 아니라 독생자로 사람이 이 삼일의 초실절로 알파에 칠일 창조에 오메가로 맏아들의 초막절로 열 십자가에 성탄에 다른 시의 감람나무로 그리스도의 나라로 세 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 분 예수님 독생자와 외아들과 맏아들로 이 그리스도 안에서 각자로 예정하신 작은 책 예수 복음인 것입니다.
하여 계시록 십 장 칠 절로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작은 책 복음과 같이 진리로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른 새 복음으로 전에 없는 새 창조가 절대로 아니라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기형된 기록이, 기록의 사실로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요한복음 일 장 삼 절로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다 지은 바 되었더니 독생자로 말미암아 다 지은 바 되었으니 하나라도 그가 없이 된 것은 없다는 작은 책 예수 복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품 안에 독생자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다 되게 하시는 우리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이것이 진화가 아니라 창조인 것입니다. 삼위일체의 독생자로 사람이지 삼신의 삼합육의 육체뿐인 옛뱀으로 네피림인 짐승으로 정말로 똑같은 사람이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모양만 사람으로 종자가 서로 다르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거 현악나무로 두 하나님으로 두 세계인 것입니다. 하여 계시록 칠 장 사 절로 하나님의 입맛은 다들로 성결의 표로 신오세 성결의 표로 신오신 속죄절의 환난 신부로 바알의 무릎을 꿇지 않는 칠천일이 휴거 신랑의 나팔절과 두 배인 십사만 사천이 환난 신부의 이삭 죽기로 영혼의 구원인 나팔절과 육체로 구원이 속죄절로 메시아 천년왕국엔 좁은 문이 하늘교회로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새 구멍으로 동방의 시보리로 작은 책 예수 복음의 노아의 구원의 방주라는 이 사실은 것입니다. 하여 나팔절로 칠천인과 속죄절의 십사만 사천으로 메시아 천년왕국에서 두 배로 거두시는 태초의 천지 창조로 창조의 목적인 것입니다. 하여 천년왕국의 입성만이 창조의 목적인 사람들인 것입니다. 거짓사비로 마귀의 욕심인 네피림의 목적은 가인의 환인조선으로 세계 단일 정부로 완전한 회복인 것입니다. 하여 네피림의 육체뿐인 세계 단일 정부라며 삼위일체로 성신이 아닌 육체뿐인 귀신의 전이, 전이었어. 하나님으로 확실한 소명이라, 소멸이라는 이 하나님으로 이 확실한 소멸이라는 육체뿐인 귀신의 전이었어. 소멸할 수밖에 없다는 절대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이 네피림으로 세계를 다니는 행복이고 하나님 아들들로 메시아 천년왕국인 것입니다. 하여 시한부로 이상은 육체뿐인 없을므로 짐승들은 한 사람도 들어오지 못하고 천년왕국에 다 살아나는 성육신의 사람들뿐이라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하여 주의 날엔 주일의 안식일로 태양신인 일요일에 짐승이 없을 모라 육체로 한 사람도 없는 공일이라는 이것이 바로 공일인 것입니다. 이 공일 없는 공일, 공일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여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로 낙원에 잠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이 이 물로 낙원과 아랫물로 음부로 아랫물에 음부로 십자가의 교차 때문에 공중에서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로 이 물로 하늘교회에 살렘의 휴거 신부는 아랫물로 공중에 내려오고 열 십자가의 땅의 교회로 아랫물로 음부의 휴거 신랑은 이 물로 공중에 올라가서 이 물로 공중에 올라가는 아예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는 삼위일체의 신호의 광채로 휴거한 날인 것입니다. 엠십자가의 바다교회를 짐승의 표로 휴거 신부들은 무거운 황금 들고 음부로 떨어지는 삼신의 사망육이 검은 상조를 절대하게 사망나무인 것입니다. 열 십자가의 땅의 교회로 성결의 표의 환난 신부들은 이 땅 입에 이루어지는 메시아 천년왕국의 산자의 의미로 하나님을 따들인 좌편 열두 보좌인 것입니다. 하여 바다로 궁창이 없는 이 땅 위에와 메시아로 공중재림과 인물의 하늘나라로 삼위일체의 한 몸의 지체로 십자가로 연합하는 합동으로 삼층의 천년왕국이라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하여 육일 창조의 육천년으로 천년왕국에 입성하지 못하는 자들 이상나라로 천보엔 사람 아닌 짐승들로 죽기로 약정된 사망나무를 멸망의 세계 자연 정보로 절대악의 흑암으로 어둠의 자식들인 것입니다. 칠일 창조의 육천년만으로만이 칠일 창조 육천년으로만이 천년왕국에 들어오는 육일 창조가 아니라 칠일 창조로 천년왕국에 들어오는 광명의 빛의 자녀로 하여 임으로 함부로 먹지 마시고 정령 종령 절대하게 선악과의 미혹으로 심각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 일곱 경고 나팔 소리에 일곱 경고 나팔 소리로 일곱 대접의 심판이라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로 선악의 두 감람나무는 사마임의 두 천지로 선악의 두 만물로 이 물로 낙원과 아랫물로 음부에 선악의 두 세상 나라이니 하늘 땅 사람으로 낙원으로 히브리와 궁창바다 짐승으로 음부로 탱그리힘 동방의 에덴으로 대한민국과 서방의 에덴으로 이스라엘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두 감람나무로 두 나라인 것입니다. 계시록 십일 장 사 절로 두 촛대는 하늘, 하늘과 땅과 바다로 이 물로 낙원의 하늘교회와 아랫물로 음부의 이 세상 나라로 이 땅에 주 앞에 섰는 두 촛대로 선악의 두 교회로 땅의 교회와 바다 교회이니 창세기 일 장 이 절로 성인 땅의 생명교회와 악인 흑암의 사망교회인 두 촛대로 선악의 열 십자가로 땅의 교회와 엠 십자가로 바다 교회인 것입니다. 하여 손바닥에 손금으로 엠자 들고 와서 귀신들로 미혹하는 마귀 버금으로 옛뱀에 선택받은 자라 믿음 자랑, 이제 믿음 자랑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실상은 예수 복음으로 믿음과 아무 상관이 없는 십자가에 달려있는 시체를 M 십자인, 이 M자인, 이 M자인, 이 놋뱀의 이 화인으로 저주받은 자로 짐승의 표로, 짐승의 표에 적그리스도의 낙인이라는, 짐승의 표에 적그리스도의 낙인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입니다.